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최고의 날. 주님 그대보다 먼저 가 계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나는 매일 아침에 큐티를 한다. 미국 말로는 quiet time 이고 한국말로는 그냥 묵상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다. 묵상을 매일같이 글로 쓰고 이것을 공유하는 카톡 채팅방이 따로 있다. 그리고 묵상을 쓰고 난 다음에는 내가 묵상한 글을 녹음한다. 녹음을 할 때는 녹음 맨 아래편에 주님으로부터 듣는 음성처럼 여겨지는 말을 그대로 옮긴다. 그때 앞에 글을 쓰면서 서두에 항상 하는 말은 사랑하는 그대여 이다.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셨나요? 이렇게 시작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날 그날 주시는 음성을 그대로 대언한다고 할까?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보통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기도문으로 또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대언 기도를 옮긴다. 어제 사랑하는 그대여에게 올렸던 글은 아래와 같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셨나요? 사랑하는 나의 딸, 사랑하는 나의 아들, 나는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너를 모른다고 그렇게 말하지 아니할 것이다. 너는 절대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또 나는 너에게 말해주고 싶구나. 너는 절대로 혼자가 아니라는 것. 어떠한 환경에서도 어떠한 영적 전쟁을 치를 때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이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니라. 그리하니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는 승리할지니라. 승리는 너의 것이라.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내가, 너 안에 있는 내가 승리자가 아니겠느냐? 그러니 내가 승리를 갖겠느냐 못 갖겠느냐? 너는 승리를 꼭 갖게 될 것이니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이 말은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대사여를 줄여서 말하는 것임. 그런데 이 글을 읽고 내 중보기도팀이 있는 카톡 채팅방에서 어느 분이 댓글을 올렸다. 그 글을 읽고 무척 마음에 위로와 힘이 되었다는 댓글이었다. 나는 어떤 일로 이분이 내가 올린 글 때문에 특별히 용기를 얻게 되었을까 궁금해서 그분에게 일 대일 채팅방으로 들어가 보았다. 들어가서 그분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글을 남겨놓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는 마음으로 위로 케이크도 보내드렸다. 그랬더니 그분이 놀랐던 것 같다. 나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분은 아니다. 그러고 나서 그분에게서 문자가 왔다.
조금 전에 하나님, 십자가의 길은 고통이잖아요. 내가 이해하고 있는 형통의 길, 복의 길이 아니고 무섭고 어려운 길이잖아요. 늘 현실이 힘드니 회피하고 싶어요. 내가 바라는 집, 내가 바라는 어떤 모습의 나를 망상으로 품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이루어 주시지 않을 텐데 나도 버리고 싶지만 내 현실은 너무 괴로워요. 이러고 있었는데 자꾸 하나님은 제게 꾸짖음이 아니라 괜찮다고 해주시는 것 같아서 아, 이 느낌적인 이것은 느낌인 것뿐인데 거부하고 싶었는데 너무나 생각지도 않게 선교사님 글도 더 생각지도 않았던 격려도 감사합니다. 아, 거부하고 싶었던 느낌이 느낌이 아니구나. 정말 괜찮다고 하시는구나 싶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해요. 나는 이분의 글을 읽고 음성 메시지로 기도를 남겨드렸다. 그리고 거짓의 영, 자기 연민의 영 같은 것들을 다 대적기도하라고 말씀드렸다. 그리고 내가 어제 울산 제일성결교회에서 설교한 내용 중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에 대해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라는 설교가 있었기 때문에 그 설교도 들으라고 말씀드렸다. 그랬더니 아래와 같은 답이 왔다. I will follow him. 번역하면 내가 주를 따르리라. 선교사님 대박이네요. 무서울 정도네요. 기도한 게 약간 넋두리였는데 이렇게도 응답을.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나는 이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지 내가 중간에 심부름을 하면서 또 배우게 되고 깨닫게 되어 더욱 감사하다고 하겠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사람을 보고 계신다. 그리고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모든 말을 다 듣고 계신다. 낙담하는 말도 듣고 계시고 원망하는 말도 듣고 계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 모두 다 듣고 계신다. 우리는 매일같이 선택을 하면서 살아간다. 하나님께 어떠한 말씀을 올리기를 나는 원하는가? 우리의 선택인 것이다. 우리말 성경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무덤 입구에 있는 돌덩이를 누가 굴려줄까? 사 절 그런데 여인들이 눈을 들어 보니 돌덩이가 이미 옮겨져 있었습니다. 돌덩이가 이미 옮겨져 있었다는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이 성경 이야기를 배경으로 보게 된다면 예수님은 돌아가셨다. 그리고 무덤에 장사 되신 시간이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있었던 감정은 어떠한 감정이었을까? 기뻤던 제자가 있었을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중 이 상황 가운데 낙담되거나 실망되거나 좌절되거나 슬프지 않은 사람이 과연 있었을까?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았을까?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다섯 떡과 두 물고기로 오천 명이나 먹이셨던 예수님인데 왜 저렇게 허무하게 십자가에서 아무 힘없이 죽었을까? 이러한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맞는가? 내가 잘 따른 것이 맞는가? 내가 따라다녔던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맞는가? 나를 구원한 구원자가 맞는가? 이러한 생각을 사람들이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예수를 따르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들도 많았을 법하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버리지 않고 잊지 않고 찾아간 여인들이 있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장사된 무덤에 가면서 무덤 문을 막은 그 돌을 누가 굴려줄 수 있을는지 걱정하였지만 도착하니까 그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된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하고자 할 때, 하나님을 끝까지 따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먼저 가 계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냥 우리를 보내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예비하실 것을 예비해 주시고 준비될 것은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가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경 말씀이 아닌가 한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의 두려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너가 두려워하는 일이, 걱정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준비되어야 할 것들이 있는데 주님께서 먼저 가셔서 준비해 주시고 많은 것들이 이미 예비되어 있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확신을 주시는 성경 말씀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도와주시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곳에 주님께서 먼저 가 계시고 우리를 기다려 주신다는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정말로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희들의 마음이 변하는 것 감사합니다. 더욱더 긍정적이 되고 더욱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니 감사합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쫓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완전한 사랑을 저희가 이루어 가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울산 제일성결교회에서 부흥의 마지막 날 설교를 하는 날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저희 설교에 함께 하실 줄 믿고 성령님께서 저보다 먼저 가셔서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쁨을 넘어서 감동을 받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외우면 좋은 말씀 이사야 사십오 장 이 절 우리말 성경, 내가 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부수고 쇠 빗장을 꺾어 버릴 것이다. 오늘은 최고의 날 게시판이 있습니다. 최고의 날 게시판, 어제 이십사 일 제 책 주님으로부터 투가 출간되었습니다. 출간 첫날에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의아했는데 선 주문을 하신 분들이 많았다고 하네요. 미리 주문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책을 읽는 모든 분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승리의 지혜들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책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사용하시는 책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셨나요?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 미리 가 계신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너가 지금 할 때 너의 마음에 어떠한 느낌이 있느냐? 평안 있지 않느냐? 평강, 안심되는 마음, 기쁨 있지 않느냐? 바로 나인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 너와 동행하시고 너 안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너는 그렇게 지금 이 시간 경험할 수 있는 것이라. 평안하라. 내니 안심하라. 내니 안심하라. 바람아 잠잠할지어다. 바다야 잠잠할지어다. 파도야 잠잠할지어다. 여호와 하나님 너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는 믿을지니라. 너에게 필요한 것은 이 믿음인 것이라. 사랑하는 나의 아들, 사랑하는 나의 딸, 믿음이 있을지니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